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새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라반은 야곱이 자신의 드라빔을 훔쳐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자신의 아내 라헬이 드라빔을 훔쳤다는 사실을 몰랐기에 자신을 의심하고 쫓아온 라반에 대한 서운함이 폭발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도 이십 년이나 참아야 했던 야곱이 라반 앞에서 공의롭지 못했던 라반의 일을 질책합니다. 야곱이 이십 년 동안 떳떳하고 정직하게 살았기에 라반 앞에서 당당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이 모든 일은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게 살지 않으려고 몸부림쳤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야곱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자리를 지켜냈을 때 대적에게 승리함은 물론 역전의 인생이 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야곱이 라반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라반과 별반 다를 바 없이 대응하며 하나님의 방법을 버렸다면 부끄러운 자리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개입이 없었다면 야곱은 라반의 손아귀에서 영원히 지옥 같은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인생만이 축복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이 인생 앞에 주시는 고난 또한 우리를 거룩한 자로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알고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과 함께한 야곱은 더욱 성숙해 라반을 질책하는 역전의 자리로 인생이 바뀌었지만 하나님 없는 라반은 자기밖에 모르는 미성숙한 상태에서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만이 해답임을 알고 주님 안에 머물 수 있도록 더욱 전진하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것들에 감사하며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의 참모습을 회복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